마스타 전기차라는 부스에 와 있습니다. 자, 알지는 모르겠는데 초소형 전기차를 만드는 국내 회사입니다. 어, 여기 오늘 이 부스에서 이글 식스라는 이제 컨셉카를 하나 내놨어요. 이게 컨셉카가 뭐 바로 나올 예정은 아니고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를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출시할 예정인데 국내에서는 한 오 인승 정도로 나올 것 같아요. 앞에서 보면 약간 느낌상 소울 느낌도 받는데요. 측면을 가서 보면 완전히 다른 느낌을 갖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에스유브이 형태를 갖는 아주 딱 각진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음. 네. 차가 굉장히 비율이 잘 측면부 봤으면 잘 빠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마스타 전기차가 초소형 전기차에서 powertrain 예전에는 좀 많이 중국이나 이런 데서 기술을 갖다가 썼었는데, 요 근래에는 자체적으로 powertrain 및 디자인 뭐 다양한 부분에서 이제 좀 기술력을 좀 키워 나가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한 이 년 뒤에 국내 판매도 하고 수출용으로도 계획하고 있는 컨셉카를 내놨어요. 어, 굉장히 측면 모습이 되게 제가 만족하는 스타일로 디자인이 돼 있어요. 후면도 좀 가볼까요? 라이트가 좀 켜지는데 이게 시간에 좀 맞춰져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네, 요렇게 돼 있습니다. 네. 라이트가 켜질 때가 됐는데 켜지지가 않네요. 네. 디자인은 국내, 어, 대기업 업체에서 계신 분이 디자인을 한 것으로, 어, 이게 제가 들었습니다. 예. 라이트가 켜져야 되는데 켜지지가 않네요. 시간이 제법 걸리네요. 요쪽에 보시면 이제 마스타 전기차가 주로 국내에서 많이 판매를 하는 차량이 요 마스타 차량입니다. 어, 지금 라이트가 켜졌어요. 다시 한번 좀 볼까요? 이런 식으로 라이트가 들어오네요. 뒤에. 네. 약간 쌍용의 토레스 비슷한 라이트도 느낌도 들고 그래요. 어, 도어 쪽 위쪽에 빨간색 부분에 라이트가 있는데 약간 안전 문제 뭐 이런 것들 감안해서 한 거라고 하고, 아래쪽에 타이어 휠 하우징 위쪽에 있는 부분은 약간의 포지션 램프 뭐 그 정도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정말 정말 진짜 찐 에스유브이 같이 생긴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. 저기 마스타 힘이 아직 시승을 안 해봤는데 기회가 되면 한번 초소형 전기차를 더 타보도록 할게요. 저 마스타 힘이 국내에서 뭐 중소상공인들한테 인수인계하는 그런 사월 사일 날 뭐 행사를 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부분도 있고, 마스타 힘을 좀 개조를 해가지고 요쪽에, 아, 필리핀에 어, 금고용으로 판매하는 그런 이 출력이나 이런 거를 좀 늘렸고 배터리 용량도 좀 더 늘린 그런 차량도 있고요. 요쪽에 또 보시면, 아, 저게 인도네시아 거고 오른쪽에 요게 필리핀 제품이라고 합니다. 그 수출도 많이 하게 됩니다. 그 마스타 힘을 밴을 저게 좀 더 길이, 길이를 좀 더 넓혀서 또는 뒤에 화물 공간을 늘려서 일 톤 정도의 차량으로 이렇게 나중에 나올 예정으로도 있다고 합니다. 일 톤 정도 차량의 트럭으로 나올 것 같아요. 아, 오늘은 요 컨셉카가 너무 멋있어서 예, 요거에 자꾸 찍게 되는 것 같아요. 요새 국내에서 초소형 전기차가 제약이 좀 많아요. 무게 제약, 뭐 출력 제약, 뭔가 뭐 옵션이나 안전장치를 달게 되면은 무게가 넘어져서 초소형 혜택도 못 받게 되고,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초소형 전기차 사업이 크게 뭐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, 그래도 우체국이나 이런 데서 마스타 힘 이렇게 개발하고 더 이제 출력을 높여서 이렇게 일반용 모델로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예, 그런데 다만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. 이렇게 마스타전기차 전시 부스를 좀 돌아봤습니다.